번 볼게. 십칠 번 문제가 어떻게 나왔니? x제곱한 다음에 이렇게 이 차 방정식을 다 인수분해 했더니, 이 차식을 인수분해 했더니, 그때 k의 최대값을 구하래. 근데 A, B, k는 정수래. 이거 먼저도 얘기했는데, 먼저도 얘기했는데, 인수분해를 전개하세요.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에 x에다가 더하기 ab 끝, 끝. 에이비는 정해졌지요. 에이비는 뭐야? 마이너스 십이로 정해졌지요. k는 뭐야? A 더하기 b지요. 이렇게 했냐? 수. 그래서 뭐라 했어? 여기 A하고 B는 누라 그랬잖아. 이렇게. 정수니까 다 되잖아. 자, 최대값이 A가 일일 때 Y가 마이너스 십이, 이일 때 육, 마이너스 육, 그지? 삼일 때 마사, 사일 때 마, 뭐, 뭐, 마삼, 그지? 뭐, 육일 때 마이, 뭐, 그 다음에 십이일 때 마일, 뭐, 이런 식 아닐까? 정수니까? 그죠? 두 개를 더해서 최대값 구하면 되네? 그죠? A 더하기 B 하라니까. 이해가면 더 이상 있나? 또 뭐가 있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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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 뭐였어요? 어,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십이하고 왜 안 합니까? 이런 건 할 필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A 곱하기 B나 A 더하기 B나 뭐야? 거꾸로 돼도 똑같이 돼 있으니까 한쪽만 해결해도 되겠지? 무슨지 알, 알 건데, 이렇게 하면 마 십일, 이렇게 하면 마 사, 이렇게 하면 마 일, 이렇게 뭐가 돼? 어, 일, 이렇게 사 하면 여기 십일 되네. 그래서 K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값은 십일 이렇게 하는 거. 됐어? 괜찮음? 쓰지 말고 이거 보라고. 맞아? 이해감? 어, 그래서 답이 K는 십일 이렇게 되겠네. 됐죠? 이렇게 구조를 만들어 항상 전개해. 음흠, 에이비가 마이너스 십이구나. 그럼 마이너스 십이 될 수 있는 수를 쭉 나열해. K는 A 더하기 B의 값이야. 끝. 이해감? 됐어.